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할 텐데 다날이 상한가 가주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로 엄청나게 올라와줬던 다날인데요. 이번에도 강한 추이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선 기사를 보시면 원화 스테이블코인 법제화 테마주로 다날이 상한가를 갔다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스테이블코인 법제화에 대한 기대감이 전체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스테이블코인 사업이 확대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됐겠고요. 향후 스테이블코인 관련 제도와 결제 인프라 활용이 확대될 가능성도 투자자에게 관심의 포인트입니다. 글로벌 스테이블코인 발행사죠. 협력과 파트너십 확장으로 결제 네트워크 확대가 기대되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했고요. 스테이블코인과 디지털 자산 분야에서 정책 모멘텀, 제도화 기대감, 글로벌 파트너 협업이라는 구조적 상승 촉매가 작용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최근 정치권에서 디지털 자산 제도 논의가 나오면서 다날이 강하게 올라가주는 모습이고요. 골든크로스 나와주면서 단기 지표 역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지는 모습이죠. 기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투자 심리가 커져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단기간에 강하게 올라가면서 만 천 원대 고점을 경신했다가 꽤 오래 지금 쉬어가는 모습 보였죠. 그리고 박스권 돌파. 자, 그래서 상한가 가졌기 때문에 다음 주장 기대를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겠고요. 그렇다라는 말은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어디서 진입해서 어디까지 날아갈까요? 정확한 차트 추이 가격 전략 공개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구독자님들께 요즘 같은 시장에 이 빠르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이 매일마다 급등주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와이티엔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수익률 육십칠 퍼센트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 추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도달하면서 다음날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목표가 달성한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 보시면 세력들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매집과 함께 모멘텀, 시장 상황 등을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또 다음 종목 보시면 제가 에코프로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육십오 퍼센트대 수익 예상된다. 역시나 육십 퍼센트대 수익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더 갔지만 제가 빠르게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삼 거래일 만에 목표가 달성 성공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도 그렇고 이 종목도 그렇고 보통 이, 삼 거래일 만에 빠르게 육십 퍼센트대 수익 가능한 종목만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익보다 다른 종목 새로 진입하는 게 계좌 불리는데 최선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매일같이 이러한 종목들 발굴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제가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는 사항은 없으니까 편하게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단기간에 이 대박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편하게 테스트해보시면 아마 빵긋 웃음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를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다날의 본격적인 차트 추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크게 봤을 때 과거의 다날이요, 이천구 년도에 시세를 한번 보였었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매집만 이어왔습니다. 움직임 없이 매집을 이어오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만 팔천 원대 신고가를 경신했고요. 다시 한번 빠졌다가 W자 반등으로 최근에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추가적인 돌파도 나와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거. 따라서 이런 자리를 놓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주봉상 보면 어때요? 여기 있는 매물대 구간을 싹 다 뚫어준 모습이죠. 그러면서 W자 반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위에 막혀있는 게 없으니까 쭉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봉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 일선, 이십 일선, 육십 일선 죄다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죠. 기운을 받아서 돌파가 나와주고 있겠고요. 계속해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위에 막혀있는 매물대들이 있죠. 여기만 뚫어주게 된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좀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날 같은 경우에 힘이 좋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 상승 모멘텀이 중요하고 지금 자리에서 변동성이 갑자기 나타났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진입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장에 어디서 진입하면 좋을지 정확한 차트 추이 말씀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다시 크게 수익을 남겨드릴 가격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 기간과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 준비해 왔고요. 따라서 가격 전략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에 좋아요 버튼과 함께 아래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다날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다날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식당에서 웨이터로 일을 했던 분이 어느새 주식으로 천백억대 이 부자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주식을 매수했기에 이렇게나 부자가 된 것일까요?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끝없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히든 종목을 준비해 왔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소룩스를 보면 이 점상이 계속해서 날아가면서 이 상한가가 무려 다섯 번이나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에르코스를 보면 역시나 이 상한가 가주면서 점상도 가주면서 다섯 번이나 나와줬죠. 자, 마지막으로 상지건설을 보면요. 상한가 이후로 점상 랠리가 이렇게 미친 듯이 터집니다.
자, 그래서 상한가만 무려 열한 번이 나와줬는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 상지건설을 넘어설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유망한 종목입니다. 자, 왜냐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종목의 패턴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라는 대형 이벤트로 이렇게 주가가 날아갔다라는 것이고, 에르코스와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 정치 테마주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 이슈, 특수 이벤트에 의한 급등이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요, 그야말로 막강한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마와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까지 더해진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종목들보다 얼마나 더 급등, 상한가가 이어질지 상상 가능하시나요? 이 히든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주식으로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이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부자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히든 종목을 무료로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최고의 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